또 기독교 강요와 또 성경 공부와 교리 공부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굳건하게 해주시고 흔들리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을 더 온전히 경외하고 섬길 수 있도록 도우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완전한 고백을 요구하는 데서 오는 치명적인 결과, 자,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고백하는 데 있어서 매우 확실한 규칙은 우리의 이해력은 우리의 악의 심연에까지 도저히 이르지 못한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이다. 예, 그렇죠. 악의 심연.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가 우리 자신을 생각할 때 우리는 우리가 얼마만큼 악한지를 사실은 모릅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굉장히 악하다고 생각하겠지만 실제로 우리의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악하고 또 우리의 죄악은 굉장히 깊습니다. 그러니 우리 스스로가 완전하게 이렇게 고백해서 우리 죄를 철저하게 깨달을 수 있는 건 사실 불가능합니다. 예. 그만큼 죄는 대단히 깊고 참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지 않으면 누구도 죄를 깨달을 수 없다. 이게 사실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우리는 회개했다고 해서 내가 회개를 다 했다, 또 온전하게 회개했다, 그런 생각은 사실은 뭐 잘못된 생각입니다. 예. 자, 세리의 고백은 이 원칙에 따른 것임을 우리는 알고 있다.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누가복음 18장 13절이죠. 예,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예. 그러니까 이 세리는 자기 자신의 죄의 그 깊이, 그러니까 자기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죄인가를 사실 알고 그 죄를 깨달은 거죠. 그렇지만 자기의 모든 죄를 참 하나님 앞에 다 내놓기가 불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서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자, 이것은 마치 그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과도 같다. 저는 얼마나 얼마나 큰 죄인입니까? 저는 전적으로 죄인이며 저의 죄가 얼마나 큰 것인가를 제 마음으로 이해할 수 없고 또 내 입술로 말할 수 없나이다. 하나님의 깊으신 자비하심의 심연으로 내 깊은 죄의 심연을 삼켜버리옵소서. 그러니까 이제 그만큼 세리는 자기의 죄에 대한 그 깊은 통찰, 죄에 대한 깊은 그 뭐랄까 각성, 회개, 깨달음, 슬픔, 고통 이거죠. 예. 이런 데에 비해서 오늘날 뭐 회심했다, 거듭났다 하는 사람들의 그 간증들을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아주 재밌게 흥미진진하게 아주 마치 무슨 뭐 재밌는 얘기하듯이 어떤 극적인 걸 막 섞어가면서 막 사람들에게 뭔가 호기심을 유발시키고 또 사람들에게 자신의 회심과 회개에 대해서 아주 뭔가 그런 관심을 유발하려고 하는, 저는 그게 진짜일까? 저는 그건 믿을 수가 없어요. 예. 진짜 자기 죄를 회개했다면 정말 진지하게 깊이 이렇게 각성하면서 자기 죄를 말하지, 그렇게 막 자기 회심과 회개에 대해서 막 대중들 앞에 떠버리고, 뭐 대중들 앞에 뭐 간증하고, 대중들 앞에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했다. 저는 그거는 또 하나의 종교적인 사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20세기의 그 복음주의 교회들이 그 짓을 많이 했죠. 거듭남, 회심, 뭐 기독교로 돌아왔다. 그걸 굉장히 막 많은 사람들 앞에 막 간증하고 회심을 증거하고 굉장히 막 뭐 그래요. 저는 그 자체가 정말 본인이 이 세리와 같이 깊이 자기의 죄를 깨달았다면 그렇게 함부로 수많은 대중들 앞에서 떠버릴 거라는 생각은 절대 안 합니다. 과연 세리가 그랬을까요? 이 세리가 나는 회심했습니다. 거듭났습니다. 나는 예수님 만났습니다. 해가지고 막 유대 전역을 돌아다니면서 회심, 간증, 거듭남 얘기할까요? 이 세리는 절대 그러지 않았을 겁니다. 그럴 수도 없었고. 그러니까 우리 시대 이 복음주의 교회들의 이 가벼움은 너무 심해요. 심하다 못해. 그것은 또 하나의 종교적 코미디, 종교적 개그쇼에 저는 불과하다고 생각해요. 진정한 회심과 참된 거듭남은 절대로 자기의 그 옛죄 이런 거에 대해서 그렇게 막 사람들에게 떠버리고 막 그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또 그걸 그렇게 사실 하지도 않습니다. 예.
이 세리와 같은 하나님의 불쌍해서 나는 죄인으로서, 그만큼 죄를 얼마만큼 깊이 각성하느냐의 사실 문제이긴 한데, 정말 참된 성령에 의해서 죄를 각성한 사람이라면 저는 이 세리와 같이 그렇게 막 여기저기 막 보면은 회개, 회심, 거듭남 뭐 그런 간증들이 그 유튜브 영상에 엄청 많습니다. 전 그게 다 거의 대부분 다 영적 사기라고 생각해요. 예, 영적 드라마. 우리는 그런 가짜 기독교에 너무 많이 노출이 돼서 이제 그게 진짜인 줄 알고 있죠. 예, 하지만 거듭남이나 회심은 그렇게 함부로 대중들 앞에서 떠들어대는 게 아닙니다. 예, 존 칼빈이나 이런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 보십시오. 자기 회심이나 거듭남에 대해서도 거의 얘기를 안 해요. 흔적을 얘기를 안 합니다. 예, 근데 우리 시대는 너무 이 종교, 기독교 안에 종교 장사꾼들이 많아가지고 거듭났습니다. 회개했습니다. 막 극적이고 감동적으로 막 이렇게 스토리를 쏟아내는데 대단히 혐오스럽고 그게 참된 회심, 거듭남일까 상당히 좀 의심이 많이 갑니다. 예. 오늘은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올바른 거듭남 회심의 그 심령은 절대 그렇게 입으로 떠들어대거나 주절거리는 걸 좋아하지 않는다. 이걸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